방송대 2016학년도 1학기 시험 일정을 안내해드립니다. 4월 17일 전학년을 대상으로 한 중간시험과 오프라인 과제물 시험이 시행됩니다. 온라인 과제물 제출은 추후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공고됩니다. 6월 12일에는 전 학년을 대상으로 한 출석 수업 대체 시험이 치러지고 6월 19일 1, 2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기말시험, 6월 26일 3, 4학년을 대상으로 하는 기말시험이 실시됩니다. 각 시험은 본인이 소속된 학과의 해당 시험장에서 진행되며 타 학과 교과목 시험의 경우 교과목 해설학과 해당 시험장에서 진행되니 반드시 시험 전에 유의사항과 시험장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방송대 나누미 봉사단이 2월 25일까지 봉사단을 모집합니다. 나누미 봉사단은 숲가꾸기 봉사단, 사회공헌 봉사단, 학생회 임원 봉사단으로 구성되어 자연보호는 물론 다양한 나눔을 실천하는 봉사단입니다. 숲가꾸기 봉사단은 월 1회 이상 서울 상암동에 소재한 노을공원 내 방송대 숲가꾸기 활동과 환경봉사를 진행합니다. 사회공헌 봉사단은 국가유공자 주거환경 개선과 생활편의시설 개선 사업 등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에서 선정한 수요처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방송대 재학생이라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대 전국 총학생회의 세대교체가 이뤄졌습니다. 임기가 만료된 제33대 학생회장의 이임식과 새롭게 선출된 제34대 학생회장의 취임식이 디지털미디어센터 4층 스튜디오에서 거행됐습니다. 전임 회장과 신임 회장은 전국 총학생회 발전을 기원하며 서로 학생회기와 공로패를 주고받았습니다.
제34대 전국총학생회장에 당선된 장창호입니다. 방송대 품격과 가치를 높이는 학생회라는 슬로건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려 13만 명에 이르는 방송대 재학생을 대표하는 전국 총학생회의 새 출발에 많은 관심과 격려가 필요한 때입니다. 지금까지 방송대 신문의 박선아 기자였습니다.